하우스에 와서 풀 다 매고 고추 심고 마늘, 고동 다 뽑아주고 상추 하고 고구마 심고. 자, 볼까요? 마늘, 고동 다 뽑아주고 상추도 큰 거는 다 뽑고 잘 자란 것만 남았어요. 부추밭도 매주고 여기는 실파 갖다가 심어놓고 옆에는 취나물입니다. 취나물이고 저기는 이나리깡, 이나리. 자, 우리 형부는 울타리를 지금 치고 계세요. 울타리를 치고 계시고, 아, 가지 또 뭐냐, 고구마도 감자, 고추도 심고, 고추도 심고 감자도 순을 집어줬습니다. 고추, 고를, 고추를 심었는데 고추가 언니가 심었는데 너무 베개 심었어요. 너무 베개 심었고 또 고구마를 심었는데 고구마 볼까요? 고구마가 다 섰지? 고구마 고구마를 네 드렁만 심었어요. 왜냐면 고구마보다 고구마 순 김치를 먹을 거니까 네 드렁 심고, 여기는 서리태 콩을 심을 겁니다. 가에는 여기는 들깨 심을 거고요. 자, 예초기로 열심히 지금 형부가 작업 중입니다. 호박, 호박고데기 심었습니다.
이제는 여기에서 채취한, 채취한 뽕잎, 뽕나무하고 지금 아직 뽕, 어, 저 뭐지? 오디가 아직 덜 익었는데 원래 약효는 오디가 검게 되기 전에 저렇게 파랄 때 약효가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효소 청을 담는데 저거를 가지채 요만큼씩 따가지고 다 썰어서 같이 담는데, 현재 오늘은 뭐뭐 담냐면 어, 익모초, 익모초, 익모초하고 저거 뽕잎, 뽕잎, 뽕잎하고 뽕잎 열매하고 요만씩 여기에 나무까지 하고, 그다음에 솔잎순, 솔잎순 땄고요. 그다음에 질경이, 질경이를 저걸 청을 담아서 어, 지-, 자, 삼 년 전에 담은 거 가지고 엉겅퀴 막 이런 거 섞어 가지고 제가 고추장 담고 된장 담고 이러는데 같이 넣어서 하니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올해 또 담아서 한 삼 년 묵혀놨다가 어, 된장 또 담을 때 먹고, 대신에 이제 우리가 음식을 할 때, 어, 설탕 대신에 요리당 대신에 물엿 대신에 저걸로 담은 청으로 하면 좋습니다. 저는, 어, 참고로 매실 청은 담지 않아요. 매실청이나, 어, 이런 거는 담지 않아요. 근데 매실은 별로, 어, 싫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약초, 엉겅퀴, 뭐 까마중, 음, 뭐 쇠비름 이런 걸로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씻어놨어요. 씻어서 이렇게 뽕잎, 이거는 솔순, 이거는 여기 있는 박하 허브, 박하 허브 하고요. 요거는 익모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설탕에 버무려서 담을 겁니다. 제가 라이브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뭐냐면 그제 안성에 갔다가 언니 집에서, 사촌 언니 집에서 오이를 또 보냈어요. 그래서 오이하고 오이를, 오이지를 담는데 여기에다가 마늘 좀 섞은 거 같이 이렇게 담아서 지금, 그래서 이게 익으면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서울로 가져갈 겁니다. 언니가.
그래서 제가 마늘청을 담는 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그런데 저거를 담을 통이 없어가지고 이 통에다 담으려고요. 이 통 깨끗이 씻어서, 이게 소독이 음, 잘 안 되기 때문에 소주로, 소주로 소독을 한번 싹 해서 담으려고요. 담아놓고 여름에 다음에 오면 여기에 이제 잡초, 쇠비름이나 까마중이나 요런 것들이 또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채취해 가지고 또 여기에 같이 섞어서 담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를 섞어서 이 약초로, 토종 약초로 담기 때문에 건강에는 짱이지요. 건강에는 아주 짱입니다. 제가 건강 효소를 담아 보겠습니다. 심부름 좀 해주셔요. 그 저기 설탕 가위 갖다 좀 잘라 풀러. 그거는 저기 작년에 담은 효소 그거 다 걸러놓은 거 그거 따라서 먹기 좋게 거기다 부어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거기 수- 뭐지? 쑥이랑 한 거, 그 설탕 녹은 거 있잖아. 그거 이렇게 주걱이나 뭘로 한번 또 뒤적거려 줘야 돼. 작년에 담은 거.
거기 소주 좀 줘봐.
소스에 소주도 들어가?
아니, 여기 이게 통을 소독을 해야 되는데, 소독이, 항아리 같은 경우는 불로 살짝 소독을 하는데, 소독이 안 되니까 이걸로 하는 거지.
버리지 마라.
응?
버리지 마.
이거?
응.
아, 여기서 쓸 거야. 응? 여기서 쓸 거라고. 이게 여기다 소주를 좀 부어주면 곰팡이가 덜 끼니까 더 좋지.
아, 소스에?
응. 그래서 저기 고추장, 된장 담는데도 소주 넣잖아.
음. 저 솔잎 더 안 뜯, 안 뜯어도 돼?
응?
솔잎 더 안 뜯어도 돼?
그게 그러면 응? 나중에 또 더 소주 넣고 싶으면 넣고.
지금이 적기지 않아?
지금 적기지.
아니면 오월달, 유월달에 또 장마 오면 그때 엄청 잘하더라고.
그럼 그때 가서 더 한번 해서 넣어.
그때?
응. 근데 저거 원래 저거 다 잘라줘야 솔, 솔이 덜 크지. 그때 가면 또 자를 거잖아.
응.
그러면 그때는 솔잎채 그냥 이렇게 해서
솔잎이 이만큼씩 잡아, 그러면 이렇게. 더 위에다 넣어.
응? 응?
아니면 밑에다가 좀 깔어.
뭐를?
솔잎이랑.
이거를?
응. 깔고서 어차피 설탕이 밑으로 깔아앉으니까 밑에다 좀 깔어.
이거 뒤적거려가지고 조금 녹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걸로 그냥 거기다 밑에다 좀 넣으라고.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해서 해야 돼. 어차피 녹여가 뒤적뒤적해서 뭐 더, 더 부어, 더 부어.
밑에다 조금만 넣고 위에다 넣어.
더 부으라고. 다 부어버려.
이게 이렇게 한숨 녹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밑에다 높게 그냥 그 설탕 안 묻히고 밑으로 좀 깔으라니까. 맨바닥에다. 저 솔잎이랑.
묻혀서 넣어야지.
그 밑으로 설탕이 어차피 깔아지니까 떠들잖아.
이거 다음에 와서 한 번 더 뒤적거려야 돼. 여기다 덮어.
너무 많아.
아니야. 많이 부어야 돼. 음, 그래. 이게 설탕을 많이 들어가야 이게 상하지가 않아.
이거 위에다 많이 풀면 되잖아. 밑에 어차피 깔아지니까.
그럼 여기다 다 부어. 여기 익지도 않네. 응, 솔잎. 솔잎이 너무 적긴 하지?
음.
다음에 와서. 그렇죠. 설탕 줘봐. 설탕 줘봐. 어, 어, 어. 하나 더 줘. 소주 아까 한 번 넣어야지. 이거는 이파리들이라 수분이 많지 않아서 설탕 줘봐.
아이고, 우리, 아이고, 우리. 설탕 주세요. 하나 더 줘. 다 부어, 다 부어, 다 부어. 더 부어, 더 부어. 많이 더. 주세요. 이렇게 주세요. 하나 더.
콩 심고 콩만 심으면 된다 이제. 밥은 안 틀렸으니까 좀 일찍 먹고.
더 줘.
설탕 이십 킬로그램 한 킬로그램 다 들어가네.
많이 들어가지. 많이 들어가야 안 상해. 잠깐만. 안 따져봐.
됐어.
힘줘.
가서 가서 바꿔도 돼. 바꿔도 돼. 먹을 거 없을까봐? 아니, 다른 거 먹으라 그래. 다 다. 먹어. 이게 이파리라 수분이 많지 않아서. 이게 설탕 하나 더 줘. 그리고 비누로 깨끗한 거 해서 둘러놔야 될 것 같아. 다음에 와봐서 설탕이 좀 적으면 더 갖다 붓고.
설탕 적지는 않잖아. 설탕 너무 많이 들어.
어? 채소 다 담았습니다. 채소가 아니라 청. 여기다 이제 다음에 와서 상황 봐서 한번 뒤집어서 설탕이 적으면 더 넣으면 됩니다.
너무 꽉 차는 건 저, 저기 해야 되지 않나?
아니? 그 눌러놔야 되는데?
청소 받을까?
뭘?
그리고 가위에 싹 닦아야지. 좀 설탕 그것도.
응. 벌레 끼니까.
어.
내 생각엔 설탕을 좀 하나 더 넣었으면 좋겠어. 설탕을 하나 더 넣었으면 좋겠다고, 언니.
위에다 더 넣으라고?
언니 설탕을 거기다 하나 더 넣고 넣었으면 좋겠어.
하나 더 넣으라고?
어.
이거 안에다 갖다 놓을까? 저기는 더, 덥고 춥고 막 이게.
그래야지. 어. 아니 저기 광에다 놔도 되긴 한데 먼지 들어갈까봐.
아니 광은 광은 저기 온도가 올랐다 내렸다 하니까.
응. 오히려 여름은 그게 더 시원하지 않아?
아니야.
그래 그냥 비닐을 딱 덮어가지고 그냥 놔둬. 그리고 이거 이거 뚜껑 이거 이거지? 이거 어디 갔어? 뚜껑 어디 갔어?
아까 갖고 왔잖아. 저쪽에 있어.
어디?
까만 거. 어.
까만 거에?
응.
그냥 집어넣어. 집어넣어 그냥.
아니야. 이 설탕 묻으니까 이렇게 위로 해봐. 이렇게 봐. 더 조금 더 덮어봐. 이렇게 해갖고 안에다 어, 어, 들어봐. 위로. 하나, 둘.
됐어. 하나 둘. 같이 들어. 그냥 놔뒀다가 거기 밑에다가 뭐 하나 깔고 놓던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한 이 주 있다가 어, 죽순 끊으러 올 겁니다. 죽순. 죽순은 죽순 삶아서 나물 해 먹고 우렁회, 생 우렁회를 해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죽순은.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